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방금 전 김건희 관련한 단독 보도가 또 터졌습니다. 윤석열이 검사장 임용 당시에 보유 주식을 매도하며 작전주 의혹이 제기됐던 N사가 과거 코바나 콘텐츠와 함께 전시 사업을 추진했던 동업관계였던 것으로 확인됐다는 건데요. N사는 지난 2012년 예술의 전당에 정기 대관을 신청했는데 신청 직후 코바나 콘텐츠와 공동 주최 주관하고 싶다며 변경 신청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예술의 전당에선 당초 계약자인 N사만 할 수 있다며 변경 요청을 거절했고 이후 N사는 아예 전시를 취소해버렸다고 하네요. 무단 취소로 인해 예술의 전당에선 3년간 대관 신청 자격 정지라는 불이익 처분을 통보했다고 하는데, 예술의 전당은 기획사들이 대형 전시할 수 있는 유일한 공간인 만큼 정지를 당한 N사는 전시 관련 매출이 급감해 사업부가 통폐합됐고 지난 2017년 사명을 변경했다고 합니다. 앞서 민주당에선 윤석열 후보의 재산 공개 내역을 분석한 결과 중앙지검장 취임 당시 작전주로 수사 대상이 된 N사 주식을 보유하고 있었다며 김건희 씨는 다른 건 다 처분하면서도 유독 도이치파이낸셜 주식 40만 주와 N사 주식 3,450주를 남겨뒀다고 주장했습니다. 김건희 씨가 매도하기 직전 N사 주식은 1,400원까지 급등했다가 현재 900원대로 폭락했다는 거고요. 금융당국에선 주가 급등 과정에서 허위 문자 대량 발송 정황을 파악하고 검찰에 수사를 의뢰했지만 수년째 결론이 안 나오고 있다고 하네요. 이에 국민의힘 측에선 N사와의 다른 관련은 없다, 이렇게 입장을 전했는데 글쎄요, 유독 김건희 씨한테는 이런 우연의 일치가 다 적용되는 겁니까? 해당 소식을 접한 시민들은 검찰에선 즉각 구속수사를 해야 된다, 불응하면 조사 없이 바로 기소라도 하든가, 이게 뭐 하는 거냐, 이건 더 이상 의혹 수준이 아니다, 이런 반응이 나오고 있고요. 실제로 최근 대선 막판 뇌관 터진 김건희 주가 조작 의혹, 이런 보도까지 나올 정도죠. 복잡하다고 생각하실 분들이 계실 수 있기에 최대한 간략하게 요약해서 공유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윤석열 후보는 유세를 전격 취소했다고 합니다. 참고로 경북 유세이기에 그렇게 신경 안 써도 된다 라고 판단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하면서도 호남간 안철수 후보와의 단일화 담판을 시도한다고 하는데 안철수 후보는 호남 유세 일정을 그대로 진행한다고 단호하게 입장을 밝혔습니다. 분명히 안철수 후보는 명확하게 입장을 밝혔음에도 여기저기서 단일화 관련한 압박을 하는 게 나중에 안철수 후보한테 책임을 떠넘기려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드는데 이준석 대표가 이런 말을 하지 않았습니까? 단일화는 2등 3등 후보가 하는 거라고요. 이준석 대표는 입으로 흥해서 입으로 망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방금 전 안철수 후보는 윤석열 후보한테 대선 완주 통보를 했다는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습니다. 물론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기에 여기에 너무 몰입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이후 윤석열 후보가 1시에 기자회견을 예정하고 있는데 우리는 우리의 할 일을 하면 된다 생각하고요. 당장 어제 성남 출신 국민의힘 이기인 시의원이 이재명 후보를 향해 억지로 프레임을 씌우려다가 오히려 망언 논란에 휩싸이기도 했습니다. 친일파 이완용도 성남 출신이다, 이런 얼토당토하는 소리를 해서 커뮤니티가 발칵 뒤집혔는데 이후로 글은 삭제하고 도망쳤지만 이미 다 박제가 돼서 돌아다니고 있죠. 참고로 이재명 후보는 경북 안동 출신이고요. 오히려 저 사람이 경기도 성남 출신이기에 더욱더 많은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부망천, 이혼하면 부천 가고 망하면 인천 간다, 망언이 떠오른다는 반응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이외로도 최근 장용준 씨에게 검찰이 징역 3년을 구형했다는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장제원 씨 또한 본인의 말을 지켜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반면 이재명 후보는 최근 노무현 전 대통령의 손자를 끌어안으며 씩씩하게 살아달라 라고 이렇게 힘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곽상언 변호사의 손을 잡고 무대에 등장했는데요. 곽군은 악수 후에 이재명 후보에게 먼저 다가가 이렇게 포옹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와중에도 윤석열 후보가 김대중 노무현 정신을 운운하며 악의적으로 이용하는 게 어처구니가 없을 뿐이고요. 어제 시대의 지성이라 불리던 이어령 선생님께서 별세하셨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과거 실패한 프로게이머 출신의 평범한 청년이던 저와 게임과 문화, 철학으로 흔쾌히 대화도 해주시고 많은 조언을 해주셨던 분이기에 앞으로 틈틈이 사회에 도움이 되는 말과 글을 계속 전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어제 빈소 조문을 하셨다는 소식이 전해졌고 이재명 후보도 평소 존경하던 분이었다며 직접 빈소를 찾아 조문을 했습니다. 특히 이어령 선생님은 창의성을 강조하시며 검색, 사색, 탐색을 매우 중시하셨는데요. 저에게도 늘 강조하셨던 게 바로 미래 세대의 청년, 청소년들이었습니다. 틈틈이 내용을 정리해서 공유드릴 예정이고요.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